쥐띠 선생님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말년운이 유독 좋은 사람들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요. 말년운은 단지 나이가 들어서 얻게 되는 안정감이 아니라 살아오며 쌓아온 마음가짐과 태도, 그리고 선택의 결과가 모여 만들어지는 인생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1948년생 무자생 쥐띠 선생님들 중에서도 말년운이 유독 좋은 분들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말년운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살아온 시간의 무게와 그 안에서 키워온 인내, 감사, 사랑, 그리고 지혜가 만나 완성되는 삶의 황금기입니다. 말년이 편안하고 넉넉해야 인생 전체가 따뜻하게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달려오셨는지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말년이 복되고 기쁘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저는 매일 선생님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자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신의 잠재력과 가치를 굳게 믿습니다. 이들은 미래가 자신의 믿음에 따라 펼쳐진다고 여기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함으로써 번영하는 삶의 기반을 다집니다. 재능이 뛰어나더라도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실패와 불행을 겪지만 자신을 믿는 사람들은 밝고 충만한 미래가 기다린다고 확신합니다. 폭풍 같은 시련을 이겨내며 고난 뒤에 찾아오는 행복이 더 값지고 의미 있음을 깨닫습니다. 자기 신뢰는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물의 기운 덕에 유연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쥐의 지혜로운 본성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기회를 포착합니다. 흙의 기운은 안정감을 더해 자기 신뢰를 단단히 하고 특히 중년 이후 타고난 기운과 후천적인 노력이 조화를 이루며 시련을 극복하고 말년의 행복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낙관적인 태도로 자신을 믿고 마치 쥐가 좁은 틈새에서도 길을 찾아내듯 인내심으로 기회를 만들어갑니다. 둘째, 지금의 한 걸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과거가 현재를 만들고 현재가 미래를 만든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지금 한 걸음을 내딛지 않으면 어떤 미래도 열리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며 과거에 행동하지 않아 현재 어려움이 있다면 지금도 움직이지 않으면 미래가 달라지지 않을 것임을 깨닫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실천합니다. 가장 쉽게 느껴지는 일부터 시작해 꾸준히 나아가며 어느 순간 목적지에 가까워져 있음을 경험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로 현재의 노력이 미래의 번영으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끈질긴 생명력처럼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고 물의 기운이 흐르듯 꾸준히 전진합니다.
흙의 기운은 이들에게 단단한 뿌리를 제공해 한 걸음씩 내딛는 과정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젊은 시절의 작은 노력들이 중년 이후 큰 결실로 돌아오며 말년에 안정된 삶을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실패를 성공의 디딤돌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공으로 가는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실패 없이 성공한 사람은 없으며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극복한 뒤에야 진정한 성공이 찾아온다고 믿습니다. 사주학의 가르침을 따라 하늘이 자신을 버리지 않는다고 확신하며 실패했을 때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고 어려움을 경험으로 삼아 더 강해집니다. 명검이 수천 번의 두드림을 통해 만들어지듯 삶의 고난을 통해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납니다. 어려움을 즐겁게 받아들이며 더 큰 보상을 얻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본성처럼 역경 속에서도 기민하게 길을 찾아냅니다. 물의 기운은 이들이 감정의 흐름을 잘 다스리며 좌절하지 않도록 돕고, 흙의 기운은 단단한 중심을 잡아 실패를 디딤돌로 삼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사업이나 인생에서 큰 좌절을 겪어도 이를 교훈으로 삼아 말년에 더 큰 성공을 이루곤 합니다. 넷째, 멈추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빠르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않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급하게 서두르는 것이 실패와 상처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고 느리더라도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목표를 항상 마음에 품고 힘들 때마다 이를 되새기며 천천히 전진합니다. 목표를 지갑 속에 넣어 다니며 삶의 등대이자 내비게이션으로 삼는 태도를 보입니다. 꾸준함이 결국 번영과 행복으로 이끌어준다고 확신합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끈질긴 노력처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갑니다. 물의 기운은 이들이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흐름을 이어가게 하고, 흙의 기운은 흔들리지 않는 의지를 북돋웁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저축하거나 기술을 익혀 말년의 경제적, 정신적 안정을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준비를 통해 기회를 맞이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기회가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는 것을 이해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준비합니다. 준비 과정에서 힘들거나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회가 준비가 완료된 순간에 찾아오며 준비된 사람은 기회를 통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룬다고 믿습니다. 경험과 능력을 쌓아 운의 그릇을 키우며 헛된 노력 없이 올바른 길을 찾아 나아갑니다. 준비된 사람은 대운이 찾아왔을 때 이를 놓치지 않고 행복과 번영으로 가는 길을 엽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예리한 감각으로 기회를 감지하고 물의 기운으로 변화에 맞춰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흙의 기운은 이들이 꾸준히 쌓은 노력에 단단한 토대를 제공해 말년에 큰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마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오랜 시간 기술이나 지식을 쌓아 말년에 새로운 기회를 통해 큰 성공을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매일 감사함을 찾고 실천합니다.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찾아보며 점차 모든 순간이 감사로 가득함을 느낍니다. 감사함이 행복감을 키우고 번영과 성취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배우자와 자녀의 웃음, 가족의 건강, 친구와의 소소한 시간에 감사하며 이러한 마음이 큰 운을 불러온다고 확신합니다. 감사함이 세상의 모든 번영의 시작임을 깨닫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물의 기운이 주는 따뜻한 감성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쥐의 섬세한 본성으로 작은 것에도 기뻐합니다. 흙의 기운은 이들의 마음을 안정시켜 감사함을 꾸준히 실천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함을 표현해 말년의 화목한 가정을 누립니다. 일곱째, 지혜를 쌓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좋은 글과 강연을 통해 지혜를 쌓습니다. 지혜가 운을 얻는 데 필수적임을 알고 인간의 도리와 삶의 가치를 깨웁니다. 말년 복이 최고인 이유는 지혜가 쌓여 운을 놓치지 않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책, 강연, 유튜브 등을 활용해 지혜의 그릇을 키우며 큰 운이 다가올 준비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삶의 방향을 올바르게 설정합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학습 본능처럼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는 데 적극적이며 물의 기운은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가르침을 흡수하게 합니다. 흙의 기운은 지혜를 단단히 뿌리내리게 해 말년에 큰 결정을 현명하게 내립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노년에도 배움을 멈추지 않아 사회적 존경을 받습니다. 여덟째, 불평과 불만을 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불평과 불만을 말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소중히 대합니다. 투덜거림이 운을 쫓아내고 사람이 곧 운임을 이해합니다. 눈앞의 사람을 최선을 다해 대접하며 손님을 소홀히 하지 않는 조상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불평을 멀리함으로써 운이 다가올 환경을 만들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기회를 얻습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사교적인 본성으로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며 물의 기운은 감정의 조화를 이루어 불평을 줄입니다. 흙의 기운은 이들에게 따뜻한 인내심을 주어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며 말년에 든든한 지원을 받습니다. 아홉째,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자신의 강점을 찾아 당당히 세상과 승부합니다. 약점이 있더라도 그에 상응하는 강점이 있음을 믿고 이를 갈고 닦습니다. 나는 판단력이 뛰어나다거나 나는 마음이 따뜻하다는 식으로 자신만의 매력을 정의하며 이를 무기로 삼아 운을 끌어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음으로써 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예리한 관찰력으로 자신의 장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물의 기운은 이를 유연하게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흙의 기운은 자신감의 토대를 제공해 말년에 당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따뜻한 성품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어 말년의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열째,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항상 예쁘고 진심 어린 말을 하는 습관을 가집니다. 칭찬과 따뜻한 말을 통해 상대에게 다가가며 말 한마디가 운을 부른다고 믿습니다. 예쁜 말을 하는 가난뱅이는 없으며 말이 만복과 화를 좌우한다고 확신합니다. 신중한 말투로 큰 운을 불러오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여 번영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1948년 쥐띠 사람들은 쥐의 사교성과 물의 부드러운 기운으로 따뜻한 말을 자연스럽게 하고 흙의 기운은 말의 진정성을 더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말년에 가족과 친구들에게 따뜻한 말로 사랑받으며 행복한 노년을 보냅니다. 지금까지 1948년생 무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이 유독 좋은 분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말년운이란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삶의 태도와 마음의 깊이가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입니다. 1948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인생에서 지금 이 시기는 그동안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꾸준함이 빛나는 결실로 나타나는 아주 소중한 시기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이며 따뜻한 기운이 선생님들의 삶 곳곳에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해주시고 바라는 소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선생님의 소망이 꼭 이루어지도록 매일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